그라인더 날 크기에 따른 차이점은, 안녕하십니까, 더머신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커피 그라인더의 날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날 종류라든지 가격 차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워낙 다양한 종류가 있다 보니까 선정하시는데 어려움을 겪어서 저는 차이점 중에서 이 여기 보이시는 커피 그라인더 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크기에 따라서 그리고 재질에 따라서 그리고 flat bur와 conical bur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 이런 점이 좋다 이런 부분을 좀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칼날 크기에 따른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flat bur로 비교를 해 드릴 거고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거는 64mm, 75mm, 83mm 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64mm 날 같은 경우에는 피오렌자또 F642, 시그마 등 보급형 그라인더에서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75mm 날 같은 경우에는 안핌 슈퍼카이마노, 미토스1, 유레카 아톰 등에서 주로 쓰이는 날입니다. 그리고 83mm 경우에는 메저 ZM, 메이저 VP 등 고급형 그라인더에서 많이 쓰이는 날입니다. 이 그라인더 날 크기에 따른 차이점은 날 크기가 크면 클수록 원두를 분쇄하는 면적이 넓어지기 때문에 같은 시간에 분쇄를 하더라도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원두의 양을 좀 더 짧은 시간에 추출을 할 수가 있고, 이에 따라서 분쇄 시에 마찰열과 모터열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원두의 향미 변화가 영향을 덜 받아서 그에 따른 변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재질에 따른 차이점입니다. 일반적인 75mm 스틸 날과 티타늄 날입니다. 지금 보이는 티타늄 칼날은 안핌 SP2의 칼날이고요. 옆면에 보시면은 SP2 전용으로 해서 각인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티타늄 날과 스틸 날의 차이점은 강도에 따른 내구도의 차이에 있습니다. 티타늄이 아무래도 강철에 비해서 강도가 더 세기 때문에 내구성이 더 뛰어나고, 그 내구성이 뛰어나다는 것은 그라인더 날의 수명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라인더 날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소양하는 부품 중에 하나인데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되고 마모 상태가 심하게 되면 교체를 해줘야 되는 부품입니다. 티타늄 날이 같은 조건이라면 오래 가는 것은 당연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고려해야 될 점이 재질에 따른 가격이에요. 티타늄 날 같은 경우에는 같은 크기의 스틸 날에 비해서 많게는 2배 이상까지도 금액이 차이가 나요. 그렇다고 해서 티타늄 날의 수명이 2배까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티타늄 날이 좋다고 해서 살 게 아니라 내 자금 상황에 대해서 고려해서 고르시는 게 더 현명한 소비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flat bur와 conical bur의 차이점을 설명해 드릴 거고요. 먼저 flat bur는 위아래 칼날이 맷돌처럼 맞물리면서 원두가 갈리고 원심력에 의해서 토출되는 flat bur가 있고요. 그 다음에 Conical bur는 원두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이 원뿔 형태의 그라인더 날에서 깨트리듯이 분쇄가 되면서 중력의 힘으로 아래에 내려오는 conical bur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먼저 가장 기본적인 flat bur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건데, flat burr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설명해 드린 것처럼 원두가 위아래로 맞물려서 맷돌처럼 갈아내는 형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원두가 균일하게 갈린다는 특징이 있고요. conical bur에 비해서 원두 결과가 일정하다는 특징이 있고, conical burr 같은 경우에는 이 분쇄 원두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깨트리는 형식으로 분쇄가 되기 때문에 균일함보다는 미분의 함유량이 flat bur에 높아서 결과물의 분포도가 flat bur보다 향미를 강조하는 결과물을 줄 수가 있습니다. 좀 간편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flat bur는 균일도, conical bur는 향미의 분포도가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flat burr 형태의 그라인더 날이 conical bur에 비해서 RPM, 모터 회전수가 더 conical 비해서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conical bur의 그라인더 형태가 좀 더 모터 발열은 좀 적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 flat bur는 균일한 형태로 전체적인 body감과 묵직함을 내는데 적합하고 상대적으로 강한 블렌딩의 원두나 라떼용 블렌딩, 그라인딩에 좀 좋고, conical bur는 전체적으로 향미에 중점을 주는 중이나 약배전 원두에 좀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담으로 말코닉사의 EK43이나 빅토리아 미토스1 같은 경우에는 flat burr 형태로 되어 있는데 그라인더가 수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flat bur의 균일한 형태와 미분 함유량까지 포함하는 결과를 좀 나올 수 있게 설계가 돼서 좀 이슈가 됐었어요. 지금까지 그라인더 날의 크기나 소재, 형태에 따라서 장단점이나 특징을 좀 알아봤어요. 이제는 좀 단순하게 비싼 게 좋고 싼 게 나쁘고 이런 거를 단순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제품들의 특징이나 내가 계획한 예산에 따른 베스트 그라인더가 어떤 건지 좀 계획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자세하게 보고 싶으시고 상담 받으시고 싶으시면 더머신 쇼룸에 방문하셔서 직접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